이 요한계시록은 사실상 옥중서신이에요. 왜? 유배된 요한이 그 당시 동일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위로의 차원에서 이 책을 쓰게 됐는데, 위로와 안돈의 차원을 넘어서서 그렇게 흔들리는 성도들이 오늘이라는 현실을 어떻게 살아내야 되는가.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공부하다 보면, 우리가 보통 요한계시록 하면 저 먼 미래에 암호 풀듯이 일어날 어떤 내용들을 미리 공부해가지고 계시받고 알아채는 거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먼저 머릿속에 우리가 바꿔야 될 개념이 뭐냐 하면, 요한계시록은 가장 오늘을 위한 현실적인 책이다.
아.